나스닥 상장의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 거래요. 왜 이렇게 세계적인 기업들이 유대인들한테 많냐는 거예요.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유대인의 성인식의 의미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 교육의 핵심은 하브루타예요. 하브루타가 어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유대인들, 정통파 유대인들 유대교 토라나 탈무드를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어떻게? 둘이 짝이 돼서 둘이 짝이 돼서 끊임없이 어, 질문하고 대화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과정, 이 과정의 공부 방법, 학습 방법을 하브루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경제교육하고 이 하브루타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하브루타의 핵심 요소가요, 소통입니다. 또 개념입니다. 또 창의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은 아이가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소통교육을 합니다. 어떤 소통교육? 토라나 탈무드 가지고 끊임없이 세상 이야기. 탈무드가 어디서 나왔죠? 구약에서 나왔어요. 구약에서 나왔는데 그게 뭐냐면 삶에 적용해서 삶 속에 필요한 이야기들을 만들어서 토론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삶 속에 살아야 되잖아요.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세상 속에 적용해서 탈무드 이야기를 만든 거 가지고 자녀들이랑 끊임없이 소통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런 세 가지, 이 경제교육도 이런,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시면 돼요. 내 생각이 뭐야? 왜 그렇게 생각했어? 아, 그렇구나. 내 생각이 뭐야는 존중의 의미입니다. 존중의 의미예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 그러면 경청하기 위한 자세예요. 그 다음에 아, 말이 좀 되든 안 되든 아, 그렇게 생각했구나. 아하, 그래서 그렇게 말했구나. 그거는 뭐예요? 인정이에요. 인정이에요. 어, 소통교육에서 어, 존중과 경청과 인정 세 가지만 간다면 여러분 관계에서 성공하실 거예요. 대화 관계라고 말했잖아요. 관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관계에서 성공한다는 건 삶에서 성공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자, 부부 관계. 부부 관계가 좋아야 되겠죠. 또는 뭐요? 부모와 자녀 관계가 좋아야 되겠죠. 또 뭘까요? 사회에서 나의 직장 동료들과 관계가 좋아야 되겠죠. 이 세 가지 관계가 좋아야지만이 삶이 성공하는 거예요. 한 가지만 관계가 삐걱거려도 여러분 삶이 성공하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그게 근본적으로 이런 대화법이 소통을 통해서 관계를 좋게 만든 거예요. 정서적 유대관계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개념교육이 뭘까요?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토라나 탈무드, 특히 탈무드가 세상 속의 이야기로 풀어가는 거잖아요. 결국은 탈무드가 인문학입니다. 인문학이 뭐라고요? 인문학 하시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죠? 삶의 이야기예요.
세상 사는 이야기가 인문학입니다. 근데 탈무드가 다 세상 사는 이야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구조화시켜 놓고 거기다 풍덩 빠뜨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너는 네 생각은 뭐야? 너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거야? 여기 주인공이 이렇게 행동했는데 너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너는 어느 관점으로 해석하고 싶어? 너는 어떤 다른 선택을 하고 싶어? 너라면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할 거야? 라고 개념. 자, 개념이 뭐예요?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수많은 가치가 개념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교육도 개념이에요. 공부도 개념입니다. 행복도 개념입니다. 학교라는 것도 개념이에요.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다 이 뭘까요? 핵심 키워드가 다 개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런 개념 교육보다는 그냥 학습 교육에 치우쳤죠. 유대인들은 놀랍게 삼천 년 전부터 개념 교육을 해왔다는 거예요. 하버드에 이만 천 명 중에 칠천 명이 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인터뷰에서 개념이 잘 얼마나 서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학생들한테 이런 질문 해볼까요? 공부의 목적이 뭔가? 오 분 이상 설명해 보시게 이런 질문했다면 우리 친구들 공부에 내가 생각하는 공부의 목적이 뭔지를 오 분 이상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탈무드나 토라를 통해서 치열하게 어렸을 때부터 토론하면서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분야의 공부가 관심이 있고 그 공부를 통해서 사회에서 어떻게 실현할 거고 어떻게 공헌할 건지가 체계화되는 거예요. 이게 개념교육이에요, 여러분. 이러니 얘네들이 하버드 인터뷰가 뭐가 어렵겠어요. 당연하죠. 그래서 칠천 명이 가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아이비리그 칠천 명이 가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그런데 창의성 교육은 여기 소통 안에서 개념, 개념 교육을 할 때 탈무드나 토라 가지고 끊임없이 토론할 때 나오는 거예요. 나라면 이렇게 생각할 건데, 나라면 이렇게 풀어갈 건데, 나라면 요걸 이렇게 생각해 볼 건데, 이게 창의성 교육이에요. 창의성은 뭐예요? 궁금해하는 거예요. 질문이에요, 질문. 이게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된 거지? 이게 호기심 출발이죠. 질문은 호기심을 동반하는 거예요. 그 질문을 통해서 세상에 발견하고 발명하는 거예요. 이게 창의성 교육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브루타의 핵심 요소가 소통, 개념, 창의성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제교육과 함께하는 째다카 교육은 뭐가 있을까요? 경제교육과 함께하는 째다카 교육. 어, 그런데 자, 우리 친구가, 자, 어린 친구가 아주 어려요, 지금. 그 친구가 뭐 통에다가 동전을 넣는 모습이에요. 지금 째다카 통에 동전을 넣는 연습인데, 자, 유대인들이 유대교, 유대교 율법을 지켜야 되는 유대교예요. 근데 이 째다카, 자선이, 자선이라는 의미거든요. 기부, 자선의 의미예요. 근데 율법주의자들이 자선에 대해서만큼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육백십삼 개 계를 지키는 것보다 한 번에 자선을 해라.
철저하게 계율을 지키는 율법주의자들이 자선만큼 계율보다 한 단계 위에 놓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이들을 어려서부터 돈을 가르치는데 돈을 가르치면서 뭘 가르쳐요? 뭘 가르쳐요? 자선을 먼저 가르쳐요. 쓰는 법을 먼저 가르쳐요. 어떻게 정직하게 벌 건지를 가르쳐요. 정직하게 벌어서 자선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게 유대인들의 경제교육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돈, 돈, 돈 해도 뭐 어때요? 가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 정서는 애가 돈, 돈, 돈 하면 애가 어디 대바라지게 돈, 돈, 돈이야. 왜? 이런 구체적인 교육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제교육의, 유대인들 경제교육 핵심 요소가 노동교육, 자선교육, 리더교육입니다. 자, 어떻게 예, 세 가지 교육을 하고 있는지 놀랍게 제가 이건 너무나 과학적이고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교육을 하고 있더라고요. 노동교육은 어떻게 하냐면요. 아이가 여섯 살, 일곱 살 무엇인가 노동을 할 수 있는 나이, 뭔가 엄마의 심부름을 할 수 있거나 동생을 도와줄 수 있거나 동, 동생한테 책을 읽어줄 수 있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나름 그 나이에 맞는 노동이 있어요. 근데 당연한 것 빼고 힘들지만 애써 해놓은 것들을 항목을 아이랑 의논해서 협상을 통해서 열 개면 열 개, 스무 개면 스무 개를 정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오늘 동생한테 힘들지만 목이 아프지만 삼십 분 이상 책을 한 권 읽어줬어. 그러면 그 항목이 있어. 그러면 이백 원. 내 방을 당연히 청소하는 건 당연하지만 대청소를 한다고 나름 애썼어. 그러면 이백 원. 그래서 오늘 얼마 벌었어요? 아이가? 사백 원을 엄마한테 받았어요. 그러면 어때요? 용돈통에 얼마? 그건 본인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째다카, 기분통, 저기, 저, 기부통에 얼마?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죠? 노동이 일어났죠? 자선교육이 일어났죠? 그 다음에 내가 나보다 힘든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를 해. 리더입니다. 나가 아주 괜찮은 아이야. 내가 그냥 엄마가 준 돈으로 기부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노, 힘들게 노동을 통해서 기부를 하고 있어. 이게 진짜 리더 교육. 왜? 자, 보세요. 사백 원 벌어서 어, 나 오늘 이거 사탕 네 개 사 먹을 수 있는데 어, 근데도 난 기부를 할 거야. 그리고 어때? 백 원이든 이백 원 기부한다는 건 자기를 통제한 거예요. 절제한 거예요. 여러분, 리더는요, 나를 따르라! 그것만 해서 리더가 아니에요. 어떤 리더예요? 리더가 나를 통제하는 사람, 나를 조절, 절제하는 사람, 컨트롤하는 사람. 이게 진짜 리더예요. 요즘 보세요. 정말 사람들이 어떤 위치에 가서 진짜 리더 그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자기 한순간에 절제가 안 돼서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리더 교육은 나를 잘 통제하는 사람이 진짜 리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 교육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리더 교육과 자선과 노동을 다 함께하는 경제교육의 핵심 요소를 아이를 정말 체화, 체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요. 아니, 애가 돈을 주면 하고 안 주면 안 하고 그러는 게 나쁜 습관 드는 게 아닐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체화하는 거예요. 몸에 붙도록. 그래서 이제 나이가 십삼 세 됐을 때는 나가서 벌어 써보도록. 체화가 된다는 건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어, 그러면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어, 엄마가 더 뭐 힘든 일 할 때 도와주게 되는 것이고 당연한 거죠. 그래서 연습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아이 창의성 경, 뭐 경제적 독립, 창의성을 통해서 경제적 독립입니다. 지금 여기 많은 그 기업들이 나와 있죠. 이게 세계적인 기업들이 다 유대인들 기업이에요, 여러분. 자, 우리도 저기에 몇 개 정도는 저기를 채우려면 우리도 몇 개는 있지만 저렇게 많지는 않죠, 세계적인 기업이. 아, 지금도 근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세계적인 기업들이 유대인들한테 많냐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을까요? 놀랍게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의 어떤 경제교육을 통해서 어, 벤처 창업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대요, 세계적으로. 이스라엘의 실리콘밸리가 세상, 세계에서 가장 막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스닥 상장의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 거래요. 이스라엘 청년들 거랍니다. 이스라엘 청년들이 그렇게 많은 창업을 한답니다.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유대인의 성인식의 의미가 있답니다. 우리 여러분들 성인식 언제 하죠? 우리 우리나라 성인식은 언제 합니까? 아, 스무 살, 만으로 열아홉 살. 성인식 하신 분들 한번 손 들어가면 여기 백 명이 모여서도 어제 저녁에 제가 이백 명이 넘는 분들 성인식 했냐고 그러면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아, 자기들끼리 또 뭐 홍대에 뭐 나이트클럽 가서 성인식 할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부모님과 함께 한 성인식은 없어요. 거의 전무합니다. 모 대학교에서 남학생 뭐 이게 뭐, 뭐 씌우고 뭐 여자 한복 입고 해서 오늘, 오늘은 성인식입니다 라고 뉴스에 나오는 게 성인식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놀랍게 아이들의 성인식을 결혼식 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성대하게 치릅니다. 여자아이는 십이 세, 남자아이는 십삼 세예요. 십이 세, 십삼 세 성인식? 그럼 성인이라는 건 성인으로 인정한다는 거잖아요. 성인으로 인정한다는 게 뭐예요? 너 이제 정신적 독립해. 네가 판단하고 네가 결정하고 책임도 네가 져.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너가 너의 경제적 독립을 해. 지금부터 네가 용돈도 벌어 쓰고 학비도 벌어 써봐. 이게 가능해요. 우리 아이들 십삼 세 뭐 정신적 독립, 경제적 독립 가능합니까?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 아직 코까지 닦아주고 막 머리도 다 말려주고 막 그럴 나이에 지금 우리 부모님들이 다 해줄게 하잖아요. 다 해줄게. 그죠?
그런데 어떻게 성인식이 십삼 세 가능하냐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서부터 하죠. 말할 수 있는, 말을 좀 할 수 있는 그 나이 때부터 치열하게 가르치는 거죠. 치열하게 가르친다는 게 아니고 끄집어내주는 거예요. 끄집어내주는 거예요. 생각을 끄집어내주고 생각하도록 도와주고. 그래서 어, 축하금이 이제 십삼 세 성인으로 인정받으면서 집안에 다 집안들이 모여서 축하금을 줘요. 한 아이가 성인식 할 때. 그럼 축하금이 적게는 몇 천부터 많게는 억 단위가 나온대요. 억이 넘게 큰 부유한 집들은. 그러면 그거를 아이 앞으로 예치를 해서 부모님이 그거를 잘 이렇게 투자를 해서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 그 고등학교 졸업해서 어머니 제가 컨텐츠가 있습니다. 저 사업할래. 어, 그래? 좋아. 네 돈이야. 네가 사업해. 대학교 졸업하고 저 뭐 하나 사업해보겠습니다. 네, 벤처 시작합니다. 어, 그럼 너가 해. 기꺼이 그 아이의 사업자금 내준다고요. 그래서 벤처 창업을 유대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한대요. 이스라엘이. 그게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어때요? 예를 들어서 그런 일이 있다. 그럼 저 같아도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 엄마 저 사업해볼래요. 정신이 있니 지금? 응? 무슨 소리야? 이렇게 저랑 비슷한 느낌으로 얘기하실 분들이 너무 많으실 거예요. 저도 많이 깨야 됩니다. 근데 자, 유대인의 성인식이 제가 뭐라 그랬죠? 그래서 정신적으로도 독립하고 경제적으로 독립하는 시기가 이 시기의 성인식의 의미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자금으로 사업을 하고 새로운 벤처를 어, 창업하는 이런 게 유대인들이 근본적인 교육들이 있었던 거죠. 우리도 한번 이런 걸 시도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아이들한테 그 있는 그냥 묻혀있는 아이들의 용돈통을 털어서 무언가 투자의 개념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네가 이걸 한번 엄마랑 같이 뭔가 같이 해보자라는 이런 것들. 그래서 독립 시기를 좀 앞당기세요. 독립 시기를 앞, 앞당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말씀드렸죠. 우리 아이 경제 독립 앞당기자. 이것처럼 좋은 얘기가 없어요. 생각해보면. 부모님들도 마음이 편안하죠. 경쟁력 교육이 저는 여러분들 어, 부모님이 해줘야 될 교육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경쟁력을 키워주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해주는 아이는 결핍이 없어요. 그 동기가 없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불편함에서 동기가 나온다 그랬어요. 어려움에서 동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뭐요? 우리 부모님들이 이런 게 있어요. 넌 실패하지 마! 넘어지려고 하면 엄마가 가서 받쳐줘요. 실패하지 않은 아이들은 주도적인 삶을 못 살아요. 나중에 크게 실패했을 때 일어서질 못합니다.
실패하지 마. 자, 이런 일화를 말씀드릴게요. 그 정말 거의 준재벌급의 예, 그 아버지가 있는데 아들은 벤처 창업을 했답니다. 근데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하는 그 계속 뭔가 안 되고 있어요. 근데 그 아버지 친구가 얘기합니다. 이보게, 자네가 이만한 재산을 갖고 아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좀 도와주면 금세 이랬을 텐데 그걸 이렇게 안 도와주나? 어? 자네 아들 맞아? 어? 보기가 참 딱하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내가 우리 아들의 성취감을 뺏을 이유가 없네. 우리 아들이 그 성취감을 느낄 걸 내가 왜 뺏어야 되나? 그럴 자격이 없다네. 저는 이 말이 너무나 가슴을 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부모님이세요. 힘들지만 조금씩 이뤄가는 그 성취감을 알았을 때 그 아들은 정말로 큰 기업으로 나아갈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때 턱 대줘? 턱 대줘? 계속 실패해도 우리 아버지가 대줄 거야. 정말 좋은 청년을 이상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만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좀 이렇게 말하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리더 교육도 자, 돈을 벌어. 그래서 자선을 해. 정직하게 벌어. 그래서 자선을 하라고 이런 리더 교육을 같이 하면서 돈을 알게 하고 부를 알게 하고 경제적 독립을 빨리 당기는 어, 이런 교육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저희 가족이 하고 있는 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하브루타 가족 워크샵이에요. 저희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나의 꿈과 비전을 피티를 만들어서 가족이 모두 어, 띄워놓고 발표하고 또 응원도 받고 지지도 받고 또는 조언도 듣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갖고 있고요. 지금은 해년마다 연말에 어, 내년에 무슨 계획이 있으며 올 한 해를 어떻게 잘 보냈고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를 해년마다 하는 가족 워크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꿈을 지금 실행하고 있고 얼마만큼 진척이 됐는지 서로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가족, 저희 하브루타 가족 워크샵 어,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이스라엘 실리콘밸리가 막강하다 그랬죠? 근데 저는 우리 집이 실리콘밸리라고 말하고 싶어요. 우리 집이 실리콘밸리. 왜요? 여기가 창업가들이 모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생각을 질문해주고 호기심을 갖도록 해주고 작은 불편함을 발명으로 연결시키는 게 이게 우리 실리콘이죠. 어디가 실리콘밸리겠어요? 우리 집이 실리콘밸리다. 이렇게 가족들이 하고 있어요. 저희, 저희 집 카톡방은 뭐 아까 뭐 이거 먹었어, 맛있어 이것도 있지만 늘 세계적인 경제 흐름을 가지고 이렇게 서로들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수소차니 뭐 이런 것도 자율주행차 뭐 또는 동남아의 뭐 그랩이라는 회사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우리 둘째 아이가 자기가 콘텐츠를 개발한 걸 좀 어떻게 올리고 있는지, 막내가 자기가 작사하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카톡방이 매일매일 실리콘밸리처럼 창의적인 활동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해년마다 가족 워크샵도 열고 있어서, 자, 우리 집은 실리콘밸리다. 여러분 가정도 모두가 실리콘밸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창업가가 태어나고 또는 세상의 세계적인 기업가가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경제교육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네. 오늘 여기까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경제 독립을 앞당기는 자녀들로 성장시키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루 이십 분, 우리 자신에게 투자한다면 달라지는 삶의 작은 변화. 하우투 지식 채널.